예수님께서는 명절이 다가오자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십니다. 이 명절에 대해 본문 1절의 말씀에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지만 앞선 말씀의 시간적 배경을 볼 때 10월에 있는 초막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4장과는 대략적으로 4개월에서 5개월의 시간이 흘렀지만 요한은 그 사이의 사역을 1절 맨 앞부분과 같이 그 후에 라고 요약하며 이제 예루살렘에서 보게 될 사역에 집중하게 합니다. 그중 오늘은 예루살렘에 있는 한 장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5이 있고, 2절에 언급된 양문은 제사 때 사용되는 양이 지나가는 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 곁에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을 뜻하는 바이트와 자비를 뜻하는 헤세드가 합쳐진 단어로 자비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곳입니다. 그런데 3절 하반부부터 4절의 가로 안에 들어있는 말씀을 보면 이 자비의 집을 설명하는 내용이 그렇게 자비와 가깝지 않고 먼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자비의 집에서 자비를 누리려면 먼저 들어가는 자라는 조건을 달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진 것 같지만 그 기회를 누릴 수 있는 자는 한정적인 아주 불공정한 장소였습니다. 이 무자비한 장소에 5절의 말씀과 같이 38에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 병자를 향해 나아가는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본문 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복음서에 나온 다른 치유의 사건과는 달리 오늘 본문에서는 병자의 요청이 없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먼저 이 병자를 향해 나아가셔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우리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에 이 질문에 예, 낫고 싶습니다 라고 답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38년 된 병자에게는 당혹스러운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7절과 같이 답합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하소연을 하고 있죠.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가고 자신을 도와줄 다른 사람이 없었기에 여전히 고침을 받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경쟁을 해야 하는 병자들의 질병을 보면 38년 된 병자와 별 다를 것 없이 자신의 몸조차 건사할 수 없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앞을 못 보는 맹인, 다리를 저는 자, 혈기 마른이라고 표현된 중풍병과 같이 마비가 되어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병자들입니다. 같은 처지의 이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향한 원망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 때문에 나음을 얻지 못하니 이 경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자신을 도와달라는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나음을 묻고 있는데 여전히 세상의 신화만을 바라보며 그곳에 자신의 전부를 걸고 있습니다. 지금껏 이 경쟁에서 뒤처진 것에 대한 원망과 먼저 나음을 얻은 이들에 대한 미움만 이 사람에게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저 관성에 젖은 삶의 모습을 반복하며 물이 움직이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죠. 반쯤 포기한 상황에서 말입니다. 그런 이에게 예수님께서는 8절의 말씀과 같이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이 병자의 기대에 따라 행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말씀만 하시죠. 무자비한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으시고 창조하셨을 때와 같이 말씀으로 치유하십니다. 그러자 9절의 말씀과 같이 그 사람이 곧 나아서 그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이 병자가 믿음으로 일어나 걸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보면 자신이 누구와 대화를 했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누가 자신을 치유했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저 말씀의 능력이 그의 몸을 치유하고 움직이게 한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무자비한 곳에 있었던 이 병자에게 임한 예수님의 자비로 인해 이 놀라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동안 경쟁의 무자비함 가운데 고통받고 있던 이 사람에게 안식이 주어집니다. 치유함을 얻고 평범한 일상을 회복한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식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안식을 누리는 날입니다. 바로 그날 이 사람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며 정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정죄를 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병자가 자리를 들고 간 것을 일한 것으로 보며 안식일을 어긴 것으로 판결하는 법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이 사람을 정죄하고 있죠. 안식일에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된 이 병자의 변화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임한 그날 여전히 세상은 무자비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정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정죄에 나음을 입은 병자는 자신은 죄가 없다고 항변하며 자신을 낫게 한 그 사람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참된 안식을 누리고 나음을 입었지만 그의 마음 가운데 있는 죄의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했듯이 지금 예수님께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말씀을 보아도 예수님을 옹호하거나 보호하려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든 내가 먼저 연못에 들어가야 했으며 그렇게 하지 못한 세상을 원망했던 이 병자는 사람들의 정죄 앞에서도 자신은 잘못이 없고 자신을 낫게 한 그 사람의 책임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전히 이 사람은 자기중심적인 영적 질병, 그 질병이 고질병처럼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아신 예수님께서는 나음을 입은 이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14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우리 주님께서는 일부러 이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질병의 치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죄에서 돌이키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셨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15절의 말씀과 같이 밀고를 하며 은혜를 원수로 갚을 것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찾아가십니다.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함을 말하시며 이 사람의 영혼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15절의 말씀과 같이 이 사람은 주님의 이 사랑을 거절합니다. 감사를 고백하기보다는 자신의 안위가 더 중요한 이기적인 사람의 모습을 대표하며 그렇게 죄의 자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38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병의 문제로 고통받았던 이 사람은 예수님 덕분에 인생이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는 바뀌지 않았죠. 여전히 그의 삶을 누리고 있던 죄의 문제가 그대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죄로 자신이 무엇을 원해야 하는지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 예수님과의 대화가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과 같은 느낌을 줍니다. 바른 것을 물으시고 바른 답을 주심에도 여전히 세상에 얽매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거짓 희망을 따르며 다른 사람에게 절망을 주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우리들도 그런 관성에 젖어 세상의 흐름에 동조되고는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새 사람을 입어 참된 자유를 얻은 자답게 정결한 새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죄의 자리를 갈망하지 말며 기회가 주면 성큼 그 죄의 자리에 달려가지 말고 이제는 참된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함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38년 된 병자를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둠을 사랑해 예수님을 거절했던 이 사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에 있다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침상을 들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예수님을 믿고 회복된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과 같이 죄에서 떠난 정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희망을 품고 참된 안식을 누리며 죄에서 떠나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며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거짓 희망과 무한 경쟁의 사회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지치고는 합니다. 정죄의 시선 속에 상처받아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먼저 찾아오셔서 권능으로 임하시는 주님의 자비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구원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새 사람이 되게 하신 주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며 정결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희망과 안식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구합니다. 말씀으로 임하시는 주님의 자비를 충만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